가을 산에 가다 보면 이렇게 요즘 하얗게 피는 꽃이 있습니다. 이거는 뚝갈나물이라고 하죠. 뚝갈나물이라고 하는데요. 봄에 어린 수는 나물로 먹습니다. 먹는데 맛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뚝뚝하다라는 그 뚝자가 붙은 겁니다. 뚝갈나물이. 꽃은 이렇게 생겼고요. 잎을 한번 보시면 잎은 중간에 있는 잎보다는 이 아래쪽에 잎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뚝갈나물 같은 경우는 전초를 패장이라고 해서 약으로 사용하죠. 그 농을 제거하는 그런 효능들도 있고요. 요 꽃은 이 월경불순 이런 데 쓰기도 합니다. 뚝갈나물입니다. 가을에 이런 식으로 피는 것들은 뚝갈나물이라는 거.